무엘하 13장 1절에서 39절 그의 이 일이 있으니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줄할수없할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우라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론에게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무아의 아들이요 심히 강교한 자라 그가 암론에게 이르되 왕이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나리 이렇게 피리하여 가느냐 그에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아니 암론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마를 사랑하미니라 하니 하니라 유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론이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나와서 그를 볼 때에 암론이 왕께 아래되원하건대내 누이 다말에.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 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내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마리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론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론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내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고 갈 때에 암넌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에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 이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이 다말보다 힘이 세므로 억지로 그와 동참 동침하니라. 그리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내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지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 보내는 이 큰 악을, 아까 내게 행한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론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자, 어 지르라 하니, 암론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을 단정하는 법이라, 다말이 쟤를 자기 머리에 뒤집 덮어쓰고 그의 옷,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내 오라버니 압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이 다윗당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몬이 그의 누이 다마를 욕하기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론에 대하여 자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무한 이년 후에 에브라임 바발 하솔에서 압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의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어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왕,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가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갈 것이 없다. 내게 누를 기칠까하노라 아니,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형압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함에 왕이 압살롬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압론의 마음에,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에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압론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으로, 명령대로 압론에게 행함으로, 행함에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그들이 길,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름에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 옷을 찢고 땅에 엎드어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아으새형 시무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마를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즉 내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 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 도다. 요나다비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안미후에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슬로 가서 거기에 산지 3년이라.다윗왕의 마음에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압놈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의 위로를 받았음이더라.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요한복음 1 7장 1절에서 26절 말씀. 예수께서 말씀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러서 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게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이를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주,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에게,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로. 주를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그들은 아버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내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아버지의 것은 내것이온데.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어 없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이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하게 하스, 보전하게 하, 보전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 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 응하게 함이니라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내가 비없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 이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하게 빠지지 않게 보전하기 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여 싸움 나이다 그들을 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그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없는 것은 이 사람들만을 위함이 아니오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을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게 그들에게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함이니이다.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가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에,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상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나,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10편 119편 81절에서 96절 말씀 나의 영원이 주의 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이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영기 속에 가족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윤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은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판나이다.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그들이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laughs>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어. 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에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싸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하늘에 항상 있어오니 선지가 주의 규례대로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마무리 주의 종이 된까닭이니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멸망하였으리이다 니 내가 주의 법들을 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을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라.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나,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잠먼 16장 6절에서 7절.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제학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아멘